안녕하세요. 말 많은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네, 오늘 영상은 30인던인데요. 네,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인던입니다. 난이도는 이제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, 보스가 이제 반사를 사용하는 거 말고는 뭐 특이한 사항이 없고, 왜 30인던을 좋아하냐면 30인던에서 나오는 그 불자껍하고 푸자껍을 이용해서 성수를 만들잖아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아이모에서 강화가 없어지지 않는 한 <laughs> 강화는 많은 사람들이 그 뭐라고 얘기하죠? 접는 이유 중에 하나잖아요. 강화하다가 패가 <laughs> 망신해서 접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놓칠 수 없는 콘텐츠가 바로 강화이기 때문에 수요가 무궁무진하게 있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맞는 말인가요? 네, 어쨌든 어마어마한 그 수요층이 있다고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엄청 잘 팔리기도 하고, 30 보물 상자 같은 경우 직접 까시더라도 거의 손해를 보지 않는 범위 내에서 상자를 파는 것하고 까는 거랑 했을 때, 비교했을 때도 손해 보는 것보다 이득을 볼 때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그 업데이트를 한 거는 아시죠? 네, 떨어지는 드랍되는 아이템에 대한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너무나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해 봤을 때는 30인던을 돌리는 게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30인던 통해서 많이 많이 골드도 모으시고 템도 모으시고 주문서도 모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근데 몹에서 떨어지는 주문서가 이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오래된 주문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A줌도 이제 드랍을 하기 시작했는데 꽤 많이 돌잖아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7번 정도를 돌거든요, 일주일에. 근데 아직 한 번도 A 무기 주문서는 먹어본 적은 없고요. A 갑옷 주문서는 한 3, 4장 정도는 먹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장씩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거 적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근데 그것만 먹는 게 아니라 다른 아이템 다 나오는데 추가로 그 아이템도 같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보너스 상품이죠. 네, 보너스 상품으로 추가로 얻는 거여가지고 경품 느낌으로 <laughs> 받아가는 거기 때문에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보물상자 같은 경우, 네, 그냥 먹어도 되고 내가 그거를 까도 되고 팔아도 되고. 그리고 요 바위골렘 같은 경우 지금 이제 깨면서 이제 영상 보시면서 얘기 드리는데 좀 생각보다 많이 단단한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, 제가 세미는 지금 잘 안 잡는데, 세미 왜 안 잡냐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. 세미는 피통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상자를 확정적으로 주긴 하는데, 세미를 잡으면 상자를 확정적으로 주기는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, 그리고 패턴도 있고 그래가지고 귀찮아서 잘 안 잡는데, 오른쪽 처음에 초반에 오른쪽으로 가서 나오는 그 세미 같은 경우는 결빙을, 스킬 쓸 때마다 결빙을 걸어야 되고, 그리고 밑에 방금 바위 골렘 잡으러 내려갔다가 그냥 올라왔던 그 보스 같은 경우는 그 크포 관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크포 관리를 진짜 못하거든요. <laughs> 어느 순간 보면 크포가 차 있어가지고 데미지를 엄청 맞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잘 안 잡아요. 네, 그래서 몇 번 이야기 드린 것도 같은데 제가 못해가지고 안 잡는 것도 있고요. 귀찮아서 안 잡는 것도 있고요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요 보스 같은 경우는 반사 때문에도 짜증나는데 요 치유 때문에도 되게 짜증나요. 네, 그래서 타이밍 맞춰가지고 법사 스턴 걸어야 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할 때마다 좀 잘 못해서 <laughs> 초반에 유도 몹 잡몹 다 잡을 때 꼭 한번 걸리는 것 같아요. 여기서 보면 스턴 걸어서 멈추게 하고 최대한 데미지 주고, 그 다음에 반사 나오기 전에 멈추고, 그 다음에 힐은 계속하고. 그리고 지금 요 캐릭 두 개를 하면서 한 손으로는 전사 때리고요. <laughs> 한 손으로는 법사로, 내가 오른손으로는 데미지를 주고 왼손으로는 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둘이서 하는 거 아니고요. <laughs> 혼자서 하는데요. 네, 그렇게 이렇게 딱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이렇게 할 때도 있고, 네, 책상 위에 <laughs> 올려놓고 할 때도 있고 하는데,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게 되겠습니다. 어떤 템 나올까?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